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이혼녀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늘 타자판을 두드리게 된 이유는 제 정신 나간 시댁 이야기 좀 해보려고요. 사실 벌써 남편과 남남이 된 지는 7개월이나 흘렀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충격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명절이 돌아오니까 작년 이맘때쯤이 생각나면서 제가 겪었던 그 지옥 같은 날들이 또다시 떠오르네요. 그래서 정말 마지막으로 마음 정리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껏 쏟아내고 나면 제 마음도 예전처럼 평화로워질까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저는 대학병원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죠. 솔직히 말해서 소개팅에 나가기 전 남편의 사진을 봤었는데 정말이지 영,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저는 좀 체격이 있고 곰같이 푸근한 사람을 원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슬림하고 날쌘돌이처럼 생겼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지인이 저더러 실물이 훨씬 낫다며 일단 한번 만나보라고 어찌나 성하던지. 그리고 나중에서야 들었지만 남편도 제 사진을 봤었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대요. 그래서 지인한테 커피도 사주고 밥도 사주며 어떻게든 자리만 만들어달라고 부탁을 했었다고요. 일단 자리만 만들어지면 자기가 어떻게든 제 마음을 사로잡겠다면서. 아무튼 그래서 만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처음 몇 마디를 나눴을 땐 역시 내 스타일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공통점이라곤 하나도 없는 것 같았거든요. 좋아하는 음식이나 영화 그런 것도 전혀 달랐고. 그런데 그런 저희가 통한 건 다름 아닌 운동이었어요. 남편은 다른 운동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유일하게 종종 즐기는 게 등산이라대요. 그리고 저는 남편에 비하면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편이었는데 등산만큼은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지요. 혼자서 산을 오른다는 게 왠지 걱정도 되고 길이라도 잃을까 무서워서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자 남편은 자기 말로는 자기가 별명이 날다람쥐일 정도로 산에서는 날아다닌다며 언제 한번 같이 가자고 한껏 너스레를 떠는데 실제로 등산 실력이 어떤지를 떠나서 제 앞에서 익살스럽고 너스레를 떠는 그 모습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조만간 등산 한번 같이 가자는 남편의 말에 못 이긴 척 좋아요 했던 게 부부의 연으로 이어질 줄은 몰랐네요.
남편도 저도 각자 일로 바쁘다 보니 데이트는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산에 오르내리는 게 전부였어요. 그리고 그 정도로 같이 할 시간이 짧다 보니 서로 힘들고 지치는 이야기보다는 좋은 얘기, 재밌는 얘기를 주고받는 일이 대부분이었죠. 그리고 솔직히 그때는 그게 서로에게 유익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뜩이나 회사 생활을 비롯해 여러 가지 일로 받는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같이 있을 때만큼은 그렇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이혼까지 해본 제가 느낀 건 늘 서로 웃고 지낸다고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가끔은 싫은 소리도 오가고 다퉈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면을 미리미리 겪어봤어야 했는데 사람이 원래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본 모습이 나온다고들 하잖아요. 그렇게 치면 남편이나 저나 둘 다 결혼 전 서로의 본 모습을 보여줄 기회가 너무 많이 부족했다 싶거든요. 결혼 당시 시댁으로부터 받은 도움은 없어요. 시댁 형편이 썩 좋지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일단 분명히 말해두건대 저는 신경 쓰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시다 하면 처음부터 뭔가 불안한 표정으로 저를 보더라고요. 안쓰러워하는 표정도 있고 어딘가 모난 구석이 있진 않을까 하고 살피는 표정도 있고 솔직히 유쾌하진 않지만 20살 이후로 워낙 자주 겪어서 소위 인이 배겼다고 하지요? 제가 딱 그랬어요. 그리고 적어도 나는 다른 사람한테 부모님은 살아계신지 재산은 있는지 그런 거에 관심을 갖지 말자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래서 남편이 아버지가 안 계시다 했을 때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다만 아버님이 돌아가신 뒤 가세가 기울어 집에 돈이 없다는 이야기를 할 때는 그래도 내 처지가 나은가 하는 유치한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아파트 한 채랑 어느 정도 재산은 남겨주고 가셔서 그렇게 먹고 사는데 큰 걱정은 없었으니까요. 어머니가 남겨주신 아파트는 아버지의 도움 없이 어머니가 오롯이 혼자 일궈내신 재산이었어요. 어디서부터 말해야 하나 싶은데 일단 저는 아버지에 대한 추억이 거의 없습니다. 워낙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어머니 말씀으로는 교통사고였다는데 당시 막 돌이 지났던 저를 조금이라도 빨리 보고 싶으셔서 회식도 마다하고 서둘러 집에 오시던 길이셨다나 봐요. 그런데 음주운전 차량에 그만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나셨던 거지요. 저는 이런 사정을 중학교 때 알았습니다. 그것도 할머니를 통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할머니는 늘 저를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곤 하셨는데 어렸을 땐 그 이유도 잘 모르고 그저 미움을 받는 사실이 너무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 이유를 알고 나니까 할머니 입장에선 제가 미울 수밖에 없겠다 싶더라고요. 저희 할머니도 아들 하나는 낳아야 한다는 그 위에 그러니까 증조할머니의 성화에 어지간히 시달리다 아주 힘들게 저희 아버지를 낳으셨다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뿐인 아들이 손녀를 보러 가다 세상을 떠났으니 내 잘못도 아닌데라는 억울함과 나만 없었더라면 하는 죄책감이 한데 뒤엉켜 참으로 오랫동안 저를 힘들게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저를 힘들게 하셨던 할머니가 정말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저를 불러 미안하다 하셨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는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래도 미안하다 소리는 들었네라는 안도감과 동시에 이제 할머니를 어떻게 원망해야 하나, 원망할 수도 없게 하고 가시네 하는 황당함 때문에요. 아무튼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후로 저희 어머니는 무슨 일이든 닥치는 대로 하셨어요. 설거지, 건물 청소 그런 건 뭐 기본이었고요. 마늘밭이 돈을 많이 준다 해서 거기 가셨다가 아주 생으로 앓느라 몇 날 며칠 꼼짝을 못 하신 적도 있지요. 그리고 그렇게 벌어서 마련하신 집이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33평의 아파트입니다. 처음에 이 집에 들어왔을 때 환하게 웃으시던 어머니의 얼굴이 지금도 얼마나 선명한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 거리가 좀 있긴 해도 제 입장에선 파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지요. 그런데 남편이랑 결혼 이야기가 나오자 남편이 먼저 제 아파트 이야기를 꺼내며 거기서 신혼살림을 차리는 건 어떻냐대요. 그리고 저는 고민할 것도 없이 싫다고 했어요. 당시 남편도 돈이 있다고 했고 저도 돈이 있었으니 그 돈에 대출을 더해 새로 집을 구하면 되는 상황이었고 무엇보다도 그저 제 아파트는 비워두고 싶었어요. 제 마음 기댈 곳이 필요한 날 친정이다 생각하고 찾고 싶었거든요. 게다가 진작에 이런 이야기는 몇 번이나 남편하고 나눴던 차였기에 뜬금없이 신혼살림을 거기다 차리자 하는 남편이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언제까지 돌아가신 분한테 매달리며 살 거야? 돌아가신 어머님도 그러라고 남겨주신 집은 아닐 텐데.
돌아가신 분한테 매달리는 게 아니고 그냥 아직 내가 준비가 안 됐다니까. 그리고 까놓고 말해서 내가 오빠보다 돈을 덜 모은 것도 아니고 오빠 말대로 반반 결혼 할 수 있다는데 왜 자꾸 내 아파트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자는 거야? 분명히 말해두는데 나 싫어. 뭐 언젠가 내 마음이 좀 정리가 되면 그땐 나도 또 마음이 달라질지 모르지만 아무튼 지금은 아니야. 당분간은 그럴 일 없으니까 그 집은 그냥 없는 집이다 생각해.
그리고 결국 저희는 그렇게 작은 빌라에서 전세살이를 시작했습니다. 어머님도 남편도 멀쩡한 아파트를 두고 전세살이가 웬 말이냐며 투덜거렸지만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후회도 없었죠. 한편 그렇게 결혼한 지 어느덧 2년차가 되던 때였습니다. 신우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며 재혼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소식을 전해왔어요. 그리고 저와 신우의 관계는 썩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그때만큼은 진심으로 축하한다 전했습니다. 신우와 인간 대 인간으로서 맞는 구석이라곤 하나도 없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혼자 시조카를 키우는 걸 보면 짠한 마음이 안 드는 건 아니었으니까요.
돌아가신 친정어머니 생각도 났었고, 참고로 왜 사이가 안 좋았냐 하시면 자기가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이유로 주변으로부터 바라는 게 참 많았어요. 양보와 배려, 뭐 그런 건 기본이었고, 금전적인 지원이나 물질적인 지원도 거침없이 내놓으란 식이었죠. 계절마다 아이 옷을 사달라, 신발을 사달라 뭐 그런 건 기본이었고, 저랑 남편이 제주도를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걸 알고는 자기 애, 그러니까 시조카도 좀 데려가주지. 시조카네 반 아이들은 다 미국이고 유럽이고 다녀오는데 불쌍하지도 않냐면서 저희한테 서운하다 어쩐다 그러더라니까요. 그러니 저로서는 하나 해주면 두 개를 바라는 시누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자연스레 거리를 두게 되었죠. 그런데 그런 시누가 재혼을 할 것 같다 하니 참 잘 됐다 싶었어요. 하지만 재혼 이야기가 나오고 석 달쯤 지났을 무렵이었을 거예요. 남편한테 물어보진 않았지만 헤어졌나 왜 가타부타 말이 없지 하고 속으로 생각만 하던 때였죠. 퇴근한 남편이 싱글벙글 웃으면서 저더러 얘기 좀 하게 여기 좀 앉아봐 그러대요.
왜? 무슨 일 있어? 기분 좋아 보이네?
좋지. 희진이 2달 후에 식을 올리기로 했다나 봐.
아, 정말? 잘 됐다. 너무너무 잘 됐어.
그런데 자기가 좀 도와줘야 돼. 아니, 따지고 보면 자기한테 일방적으로 도와달라는 건 아니고 자기한테도 좋은 일이고.
뭐야, 뭔데 이렇게 자꾸 돌려 말해? 나 돌려 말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그게 희진이는 재혼인데다 애도 있잖아. 그런데 남자 쪽은 초혼이래. 그래서 남자 쪽 부모가 어지간히 희진이를 못마땅해 하나 봐. 너는 뭐 안 겪어봤으니 모르겠지만 희진이가 엄청 힘들어하고 있어.
아, 정말? 속상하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남자 쪽에서 한 1억이라도 해오면 어떠냐, 그러면 어머니가 좀 잘 봐주시지 않겠냐 그런 소리를 했다대.
어휴, 뭘 또 그렇게 부담을 줘. 그리고 1억이 적은 돈도 아닌데. 돈은 있대?
걔가 무슨 돈이 있겠어. 이혼할 때 위자료도 한 푼도 못 받았고 지금 양육비도 제대로 못 받고 있는데.
그럼 어떡해?
그래서 뭐 지금 어머니랑 사는 빌라를 팔까 어쩔까 그러고 있나 봐.
그러면 그거 어머님 노후라며. 그거 팔면 어머님은 어떡해? 그럼 설마 우리가 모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말인데 자기도 우리 어머니랑 사는 거 불편하잖아, 그치?
뭐, 솔직히 편하진 않겠지.
그러니까 나 정말 자기 고생시키기 싫거든.
말이라도 그렇게 해주니 고마워. 그렇지만 그 빌라 팔고 나면 어머님은 정말 어떡해?
그래서 희진이가 하는 말이 자기가 어머니를 모시겠다면서.
대신 자기 비워놓은 그 아파트 있잖아. 거기에 좀 들어가서 살게 해달라네. 아니, 희진이랑 결혼할 남자도 가진 건 없나 봐. 그래서 까딱하면 그 남자 본가에 들어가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영진이가 9살이잖아. 얼마나 말썽을 피워대겠어? 그럼 이제 천덕꾸러기 취급받는 건 시간 문제 아니겠어?
아니, 잠깐 그러니까. 당신 동생이 지금 사귀는 남자 부모는 모시기 싫고 어머님이랑 살고 싶은데 살 집이 없으니 내 집을 내놔라 이거야? 빌라 팔아 나오는 돈으로는 뭐 지참금처럼 그 사귀는 남자 집에 갖다 바치고? 뭔 소리야 이게. 그게 말이 돼?
화만 내지 말고 한번 생각을 해봐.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것보다 나은 방법이 없어서 그래.
웃기시네. 빌라를 팔아서 시집을 가던 말던 그건 내 알바 아니고 100번 양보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 어머님 여기 오시라고 해. 같이 살아야지 뭐 별 수 있어? 나 어머님이랑 사는 거 괜찮아. 근데 내 집은 안 돼.
다짜고짜 집을 내놓으라는 남편의 말이 정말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단칼에 거절하고 두 번 다시는 그딴 소리 꺼내지도 말라고 했어요. 신우한테 그렇게 내줄 집 같았으면 처음부터 신혼살림을 차렸지 말이나 되는 소리냐 했죠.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며느리인 제가 시어머니랑 같이 살아서 좋을 게 뭐 있냐며 자기랑 신우가 다 저를 배려해서 하는 소리인데 왜 그 마음을 몰라주냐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해대는 거예요. 아니, 내가 괜찮다는데 내가 모시고 살겠다는데 왜 둘이서 난리냐고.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어머님과 신우가 사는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빌라 팔리는 대로 어머님, 저희 집으로 오세요. 제가 얼마나 잘하겠다 이런 얘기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어머님 모시고 살죠 뭐.
언니? 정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엄마는 내가 모신다니까요.
너무 속보여요 정말. 영진이 커가는데 봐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어머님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뭐 그렇게 모시고 살고 싶은 거면 모시고 살아요. 그런데 내 집은 안 되니까 집 문제는 알아서 하세요. 자꾸 내 신경 긁지 말고 알겠어요? 야, 너는 왜 이렇게 애가 이기적이냐? 제가 뭘요? 네 신우가 그 집 들어가서 살게 되면 그쪽 부모 모셔야 된다잖아. 그리고 영진이는 어떡할 건데? 너 그 어린 게 그 집에 들어가서 구박이라도 받으면 네가 뭐 책임질 거냐? 그걸 제가 왜 책임을 져요? 그리고 저도 할 말은 해야겠네요. 솔직히 재혼 자리가 쉬운 거 아닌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하지만 뭐 신우가 그렇게 한다니 그거에 대해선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말은 안 하겠지만 적어도 남한테 피해는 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저까지 못 살게 구냐고요. 아무튼 어머님, 저희 집으로 오세요. 저랑 살아요. 아시겠어요? 아이고, 안 간다니까. 난 너랑 살기 싫어.
내 딸이랑 살 거야. 그냥 집만 내주면 되는 걸 진짜 너도 유난스럽다.
어머님과 신우 그리고 저 세 사람이 한창 실랑이를 한 끝에 집에 왔어요. 그리고 남편과는 한 일주일 동안 서로를 마치 유령 취급하며 지냈죠. 솔직히 저럴 거면 왜 집에는 꼬박꼬박 들어오나 싶더라고요. 그냥 나가버리지. 아무튼 저는 까놓고 불편한 건 하나도 없었어요. 평소처럼 출퇴근하고 밥 차려 먹고. 반면에 남편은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겠죠. 지 먹을 거라곤 라면밖에 못 끓여 먹는 인간이었으니 옷도 안 다려주니까 오기로 그러는 건지 뭔지 군대까지 다녀온 사람이 지 셔츠 하나 다림질도 못해서 꼴사납게 나가더라니까요. 하지만 뭐 그러던지 말던지 내 알바냐 내버려뒀어요. 그랬더니 이제 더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저더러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용건만 간단히 해. 이제 뭐 사과할 마음의 준비라도 된 건가?
사과는 무슨, 내가 너한테 뭐가 미안해야 되냐? 너야말로 이제라도 우리 어머니랑 내 동생한테 사과해라. 그 두 사람이 너 때문에 얼마나 속상해하고 서운해했는지 알아? 야, 너 솔직히 내 동생이 재혼하는 거 싫지? 싫어서 지금 훼방 놓는 거지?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신우 재혼을 방해하니? 재혼을 하든 사혼을 하든 사혼을 하든 난 상관없어. 단지 내 집을 왜 탐내냐 이거야. 그리고 어머님을 내가 모시겠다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야? 밖에 나가서 아무나 잡고 물어봐. 오갈 곳 없어지게 생긴 어머님을 모신다는 며느리랑 안 온다고 버티면서 며느리 집이나 내놓으라는 어머님이랑 누가 더 이상한 건지.
우리 엄마는 희진이랑 살고 싶다시잖아. 영진이도 키워주셔야 된다고. 아니, 효도도 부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는 게 효도지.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그게 효도냐?
아우, 알았어, 알았어. 그럼 안 모시면 될 거 아니야? 하지만 그런다고 내 집도 못 들여. 나 지금 분명히 말하는데 안 모셔.
넌 진짜 이기적이다. 너 이렇게 이기적으로 살 거면 결혼은 왜 했냐?
뭐? 내가 그럼 뭐 당신하고 어머님 그리고 신우 입맛대로 꼭두각시 마냥 살려고 결혼한 줄 알았어? 당신이야말로 결혼이 뭐라고 생각한 거야? 진짜 어이없네. 우리 둘 다 결혼 잘못한 거 맞지? 그래, 이쯤에서 갈라서자고.
그리고 결국 허무하게도 그렇게 저희의 짧은 결혼 생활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저한테 질릴 대로 질렸다고 난리였고 저는 그런 남편에게 이혼해 줄 테니 재산 딱 반반 갈라서 그걸로 네 여동생 시집을 보내든 어머님을 요양원으로 모시든 아니면 네가 다 데리고 살든 네 마음대로 하라고 했어요. 이번에 어떻게 잘 넘어간들 다음에라고 제 아파트 넘보지 않을 거라는 보장도 없고 솔직히 제가 벌어서 산 아파트면 그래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신혼살림부터 아예 거기서 차렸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제가 분명히 거긴 제 친정이나 다름없는 곳이라고 유일하게 마음을 내려놓고 쉴 수 있는 곳이라고 몇 번이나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그런 제 사정은 남편에겐 안중에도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런 인간하고 한 이불 덮고 더 살아서 뭐하겠나 싶더라고요. 내 마음 하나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이 가족 운운하는 것도 더는 못 봐주겠고. 솔직히 오늘처럼 온 가족이 모이는 명절이 되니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린 것 같이 허전한 이 마음은 숨길 수가 없어요. 이런 날은 아무리 속속들이 제 사정을 아는 친구들이라고 해도 거기다 아쉬운 소리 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래도 또 이렇게 한층 더 단단해지는 거라고 스스로 그렇게 되뇌어 봅니다. 저에게도 언젠가 봄날이 올까요? 조금씩 따뜻해지는 지금처럼 제 마음도 언젠간 따뜻해지길 바래봐도 되겠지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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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활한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부모님에게 질려버려서 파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사실 파혼을 결정하기까지가 쉽지만은 않았어요. 머리로는 파혼을 해야 한다 생각하면서도 그래도 연인으로서 같이 보낸 2년의 세월을 생각하면 한 번 더 기회를 줘볼까 싶기도 했고, 한편으론 지금 헤어지면 어느 세월에 누구를 또 만나서 사랑을 하고 결혼을 꿈꿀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친정 부모님이 말씀하시길 이것저것 너무 많이 따지지 말고 딱 한 가지만 생각해보랍니다. 이 결혼을 하면 제 자신이 행복할 것 같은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질문만 놓고 머릿속을 정리하니 대답은 아니다였습니다. 거짓말이라는 게 한 번으로 끝나기가 어려운 일이니까요. 게다가 지금이야 헤어지자 한마디로 끝날 사이지만 일단 혼인신고라도 하게 되면 그때부턴 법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정말 골치가 아프겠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쨌든 헤어질 수도 있다는 전제를 두고 생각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니 우리 사이에 남은 희망이 없다 싶었죠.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파혼을 통보했어요. 그럼 도대체 어디서 그런 인간하고 만났나 싶으실 텐데 남자친구하고는 술자리에서 알게 된 사이예요. 하지만 분명히 말해두고 싶은 건 일단 저는 술자리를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고 쉽게 사람을 만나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날은 동네 친구들이 모여 술을 마시다가 한껏 분위기가 고조되자 다른 애들도 부르자 어쩌자 그렇게 되었고 그때 저한테도 나오라고 연락이 온 거죠. 그리고 저도 평소라면 거절했을 텐데 어째서인지 그날은 딱히 할 일이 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잠깐 얼굴이나 비추고 올까 하는 생각에 나갔거든요. 그런데 막상 도착해보니 저뿐 아니라 모르는 사람들도 몇몇 있었고 남자친구도 그들 중 한 사람이었지요. 이후로 얼떨결에 다 같이 둘러앉아 서로 통성명하고 애인 없는 사람들끼리 한번 만나보라며 시덥잖은 농담도 오가고 그리고 그날의 만남을 시작으로 남자친구와 저는 급속도로 가까워졌어요. 남자친구하고 저는 여러 가지로 통하는 구석이 많았지만 특히나 좋았던 건 대화가 잘 통했다는 거예요. 덕분에 아무리 회사에서 울적한 일이 있었다고 해도 남자친구랑 말 몇 마디 하고 나면 기분이 금방 나아지곤 했고요. 하지만 뭐 이제 다 끝난 마당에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냥 그렇다 보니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도 어쩐지 당연한 수순으로 느껴졌다, 그거지요. 남자친구네 형편이나 저희 형편이나 크게 다를 건 없었어요. 양쪽 집안 모두 넉넉치는 않아도 부모가 자식에게 부담을 주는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특히 노후 준비의 경우 남자친구가 자기 부모님은 다 되어 있다 했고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셨으니 솔직히 그것만으로도 참으로 다행이다 싶었죠. 게다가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던 자리에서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예단이니 그런 건 바라지도 않는다 하시면서 뭐가 됐건 간에 저희 둘한테 좋은 쪽으로 상의해서 결정하라시대요. 그래서 이때만 하더라도 제가 어디 가서 말은 안 했지만 내가 나름 남편복 시댁복이 있는가 보다고 믿었었네요. 그런데 조금씩 남자친구와 제가 부딪히는 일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건 바로 돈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면서부터였어요. 사실 남녀 사이에서 뿐만 아니라 상대가 누구건 간에 돈이라는 건 제일 껄끄럽고 불편한 주제잖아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연애 초부터 남자친구는 늘 돈 문제에 조금 예민하게 반응하는 편이었거든요. 짠돌이 구두쇠는 아니었는데 언젠가 한번 제가 한 달에 얼마씩이나 모으고 있는지 카드값은 얼마나 되는지 물어봤더니 내가 빚을 지고 사는 것도 아니고 너한테 돈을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런 걸 궁금해 하냐면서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서로 사생활 존중은 해주자 어쩌자 하며 기분 나쁜 티를 팍팍 내는 거 있죠? 그리고 저는 저대로 그런 남자친구의 낯설고 까칠한 반응에 꽤나 마음이 상했었지요. 그래서 이후로는 한 번도 물어본 적도 궁금해한 적도 없네요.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오간 이후로는 솔직히 피하기만 해서는 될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연봉이며 적금이며 깔끔하게 서로 다 오픈하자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또다시 때가 되면 어련히 말해주지 않겠냐며 짜증을 내는데 그땐 진짜 저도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도 편하게 못하는 사이에 결혼은 무슨 결혼이냐고 그럴 거면 다 때려치자 한 적도 있네요.
그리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알게 된 남자친구의 연봉은 저보다 1,000만 원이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1년에 2번 상여금이 나왔던 반면 남자친구는 상여금이란 게 아예 없었으니 결국 따지고 보면 남자친구가 저보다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었죠. 게다가 이제 와서 말이지만 남자친구는 저보다 나이가 6살이나 많았고 정년이 보장되지 않는 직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주변에서는 다들 제가 아깝다고 했는데 뭐 결혼을 할 때 무슨 마트에서 장 보듯이 이거저거 다 따져가며 입맛대로 고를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겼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 남자친구는 모아놓은 돈이 8천이 있다고 했고 저는 7천이 있었으니까 이래저래 크게 마음에 걸리는 건 없었어요. 한편 남자친구 어머님도 남자친구와 비슷한 성격이셨는지 남자친구를 통해 말씀을 전해오시기를 상견례 자리에서 돈 이야기가 오가는 건 좀 불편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 부모님과 상의 끝에 상견례는 형식상 한다 생각하고 실질적인 이야기는 상견례가 있기 전 미리 양가의 의견을 조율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몇 번의 대화가 오간 끝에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1억을 그리고 남자친구가 자기 돈 8천을 해오는 걸로 얘기가 됐네요. 저는 저희 부모님이 9천, 제가 7천 해가기로 했고요. 그러니까 전부 다 따지면 남자친구가 저보다 2천 더 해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저는 제 명의로 된 국산 중형차가 있었거든요. 연식도 4년밖에 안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누구한테 말을 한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반반 결혼이나 다름없다 생각했어요. 저희는 양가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돈에 저희 돈 전부를 더해 결혼식부터 신혼집까지 모든 걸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하와이로 떠나기로 했던 신혼여행도 그 안에서 해결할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렇게 대략적인 윤곽이 잡혔을 무렵부터 남자친구 어머님이 이따금씩 연락을 해오시기 시작하셨어요.